안녕하세요. 여행짱티비입니다. 함양의 화림동 계곡에 나왔는데요. 먼저 찾은 곳은 거연정이라는 정자입니다. 남강천 암반 위에 세워진 정자 보이시죠? 거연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벚꽃들이 활짝 피기 시작한 거연정의 주변 풍경인데요. 정말 화려한 벚꽃으로 아름다운 풍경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함양은 좌안동 우함양이라 부를 정도로 영남의 대표적인 선비의 고장인데요. 거연정은 인조 때 동지 중추부사였던 전시서가 수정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봄향기가 가득 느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월의 신록이 더욱 기대되는 풍경입니다. 남강천을 따라 만나는 선비문화 탐방로, 수많은 바위 위에 세워진 거연정, 정말 한 폭의 수채화 같습니다. 보세요. 아름다운 벚꽃들과 푸른 남강천, 흐르는 물소리도 너무나 좋습니다. 선비들의 풍류를 직접 느낄 수 있는 거연정의 모습인데요. 신록이 가득하게 느껴지는 사월의 봄맞이 여행으로 여러분께 함양 거연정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길을 따라 조금만 더 내려가면 또 다른 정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곳은 군자정이라는 곳인데요. 조선 성리학에서 해동의 군자로 불리던 일두 정여창 선생을 기리기 위해 지어진 정자라고 합니다.
벚꽃을 마주하며 또 다른 정자로 향해 보겠습니다. 화려한 벚꽃나무 사이로 보이는 곳은 바로 선비의 멋을 느낄 수 있는 동호정이라는 정자입니다. 동호정 역시 선비들이 시를 읊으며 풍류를 즐겼던 정자인데요. 함양 화림동 계곡에서 최고의 누각으로 손꼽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동호정 바로 앞에 커다란 암반이 차일암이라는 곳인데요. 정자에 올라 바라보니 멋진 풍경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청룡과 황룡 그리고 두 마리의 호랑이가 그려져 있고 연꽃 등으로 둘러싸인 꽃들과 공자의 일대기를 그려놓은 그림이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동호정은 조선 선조가 의주로 몽진할 때 얻고 피난한 동호 장만리의 충정을 기리기 위해서 건립한 정자인데요. 차일암의 규모와 풍경이 참으로 멋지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동호정의 아름다운 누각과 파란 하늘 그리고 푸른 계곡물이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다시금 보아도 우리가 쉽게 만나지 못하는 풍경으로 아삭하게 다가왔던 함양 선비문화탐방로, 여러분의 발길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함양의 매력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함양 선비문화탐방로로 여행을 떠나 보세요.